안녕하세요, 여러분. 업커밍 카어 Korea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엑스 구 리뷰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것을 빠짐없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처음부터 말하자면 케이엑스 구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기아가 지금껏 만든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차가 주는 첫인상부터 강렬하고 이거다 싶은 매력이 가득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케이엑스 구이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강력한 한국산 에스유브이로 불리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덩치가 크고 존재감이 강합니다. 전면은 단단한 인상, 큼직한 그릴과 날카로운 헤드라이트, 엘이디 주간 주행등 등이 어우러져 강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풍깁니다. 후면 테일램프도 세련된 엘이디 디자인을 적용해 야간에도 위엄이 느껴지고요. 많은 리뷰에서 full-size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 존재감이라는 표현이 나오는 걸 보면 이 차가 단순한 도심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도로 위 왕을 노린 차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넓은 차체 덕분에 삼 열 탑승 공간과 화물 공간 모두 기대가 됩니다. 실제로 영상들을 보면 가족용 또는 여러 명이 함께 타는 용도로 충분한 공간이 확보된 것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외형만 봐도 이건 그냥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플래그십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느낌이 팍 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관에서 느껴진 고급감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넓은 실내 공간, 여유 있는 이 열, 삼 열 시트, 고급 소재 마감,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구성 등 플래그십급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 대시보드와 센터페시아가 똑똑하게 설계된 듯한 느낌이 들고 여러 편의 사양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게다가 이 열이나 삼 열에 앉아도 답답함이 덜하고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나들이에도 쾌적함을 줄 수 있는 구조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술 사양 면에서도 단순한 편의장치뿐 아니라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구성이 눈에 띕니다. 최근 기아 이브이 구 같은 모델에서 보여준 디지털 디스플레이 플러스 connective 플러스 편의 사양의 발전 흐름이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다만 공식적으로 이 엔진, 이 파워라고 명확하게 발표된 수치는 아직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속력, 연비, 출력 등은 기다려봐야 하지만 공개된 정보와 리뷰 영상을 종합하면 다음과 같은 인상입니다.
운전 느낌은 부드러움 플러스 강력함의 조합이라는 말들이 많습니다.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고속이나 장거리에서는 에스유브이답게 안정감 있고 든든하다는 평가. 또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답게 승차감, 정숙성도 비교적 우수하다는 리뷰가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 정확한 한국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가 없지만 해외 시장에서 이 차를 럭셔리 SUV 플러스 강력한 가성비라는 컨셉으로 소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점에서 과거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들이 주로 유럽 럭셔리 브랜드가 차지하던 시장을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와 브랜드 가치로 공략하려는 기아의 전략을 읽을 수 있어요. 물론 풀 옵션 플러스 최상위 트림은 꽤 고가가 예상되겠지만 반대로 실제 사용 플러스 가족 플러스 에스유브이의 기본기 플러스 품격을 동시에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가격대도 충분히 납득할 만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요약하면 케이엑스 구는 강렬한 존재감 플러스 넉넉한 공간 플러스 고급 실내 플러스 실용성 플러스 합리적 가격대 기대치 이 모두를 갖춘 에스유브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순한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넘어서 패밀리형 플러스 럭셔리 플러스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차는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어요. 채널을 구독하고 앞으로 나올 케이엑스 구 실물 리뷰, 주행 영상, 옵션별 비교 영상까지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만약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